제 본문 말씀 예레미야 십육 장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칠십육 면에 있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이곳에서 생산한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미와 그들을 낳은 아비에 대하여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독한 병으로 죽고 슬퍼함을 입지 못하며 매장함을 얻지 못하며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상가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긍휼을 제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대머리가 되게 하는 자도 없을 것이며 슬플 때에 떡을 떼며 그 죽은 자를 인하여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비나 어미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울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고할 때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광포하심은 어찌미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뇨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열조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열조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강팍함을 따라 행하고 나를 청종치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열조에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모든 쫓겨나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열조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작은 산과 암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감찰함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김을 얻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은폐되지 못함이라. 내가 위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보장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열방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열조에 계승한 바는 허무하고 망탄하고 무익한 것뿐이라. 인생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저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예, 저희 효화행복 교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요절 말씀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열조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아멘. 최고의 아버지가 되고 싶다면 자녀가 잘못했을 때는 과감히 회초리를 드는 공의로움이 있어야 하고, 아파서 울고 있을 때는 넓은 가슴으로 품어주는 사랑이 있어야 한다. 이런 모습으로 자녀를 가장 잘 양육하는 아버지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시다. 하나님은 죄에서 끝내 돌이키지 않는 남유다 백성들을 교훈하시기 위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세 가지 명령을 내리신다. 첫째는 가족을 이루지 말라는 명령이다. 이는 죄의 결과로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 남유다 백성들의 가족을 파괴하고 자녀들을 죽이는 비참한 징계를 상징한다. 둘째는 초상집에 가지 말라는 명령이다. 초상집에 가서 애곡하는 것은 남유다의 풍속이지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는 날에는 전쟁으로 죽은 자들이 너무 많아서 장례 풍속도 제대로 지킬 수 없다는 것이다. 셋째는 잔칫집에 참석하지 말라는 명령이다. 이는 장차 남유다에서 기쁨이 온전히 사라질 것이라는 경고이다. 결국 회개치 않는 남유다는 생명을 사냥하는 포수와 같은 바벨론에 붙여져 형벌을 톡톡히 치르게 되고 하나님의 공의는 우뚝 설 것이다.
공의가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고 사랑이 없는 공의는 공의가 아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고통당하는 것은 죄를 지음으로 스스로 자초한 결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곧 진노를 거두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다. 다시금 약속의 땅에 세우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이는 오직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 때문에 남유다를 공의롭게 징벌하시며 사랑 때문에 다시금 감싸 안으시는 것이다. 아멘. 아멘. 예, 저희 예레미야 십육 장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메시지를 전달케 하시는데, 어떤 이제 입으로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대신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의 삶을 통해서 어떤 이제 상징적인 행위들을 보여주십니다. 어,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 이곳에서 결혼하거나 자녀를 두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초상집, 상갓집에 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서 울거나 조의를 표하지 말고 유족들도 위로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제 잔치집에 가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어, 이제 평범한, 저희 같은 평범한 인생들이 겪는 그리고 흔히 누리는 그 평범한 삶을 금지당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곧 닥칠 그 끔찍한 전쟁과 조국의 멸망으로 인해서 수많은 어머니와 아버지들, 그들의 자녀들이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갓집, 결혼식도 안 가며 사회생활마저 포기한 그 선지자의 이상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분명한 심판의 경고를 듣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긍휼을 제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서 평화와 자비와 사랑을 다시 이제 거두어 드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동안 잘 지낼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지켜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전해줄 것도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시지만 그 하나님의 백성들, 그, 그때 당시에 남유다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할지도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이 너에게 묻기를 무엇 때문에 주님께서 이토록 무서운 재앙을 모두 우리에게 선포하시는가? 우리가 주 우리의 하나님께 무슨 죄를 짓고 무슨 잘못을 저질렀단 말인가 하고 되물을 것이다 예레미야야 하면서 말씀해 주십니다.
정말로 이렇게 끔찍하고 노, 듣기만 해도 막 이거는 겁이 나는 그런 뭐 저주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예. 만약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정말로 예, 저주에 가까운 그런 말이겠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니 우리가 대체 뭔 죄를 저질러 가지고 당신 그 선지자가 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무서운 재앙을 우리한테 이야기하느냐라고 오히려 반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에 대해서 어, 별 인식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당시의 죄를 보면은 하나님을 안 섬겼던 게 아닙니다. 그죠? 이들이 이제 묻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하나님께 대체 뭔 죄를 저질렀단 말이냐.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다른 신들을 섬겼던 것입니다. 예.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도 섬긴 겁니다. 예. 자신들의 여러 우상들과 함께 하나님을 같이 섬겼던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전심, 한마음, 뭐 일심, 어, 이런 번역이 영어 성경에서는 나누어지지 않은 마음이라고 옮겨 적어놨습니다. Undivided heart, 나누어지지 않은 마음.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나누어지지 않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 중에 뭐 나의 마음이 백이라고 하면은 삼십은 하나님께 드리고 칠십은 다른 것에 주고, 예, 아니면 반대로 한 팔십, 구십 정도는 하나님께 드리지만 십 정도는 내가 다른 것에 관심을 갖고 마치 나의 하나님인 것인 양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싫어하시고 슬퍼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려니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 예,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또한 이제 섬긴다라고 하지만 저를 포함한 저희 모두가 다른 동기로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할 때가 종종 있는 모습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열심히 뭐 교역자가 목사가 이제 하는 일들이 사실 교회에서 교회에서 하는 일들이지 뭐 세상 나가서 뭐 하는 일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교회 안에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어, 다른 동기로 할 때가 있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저도 놀랄 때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제 막 이제 사역자가 되어서 어, 교회에서 뜨겁게 사역하는 어떤 젊은 청년 전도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청년 전도사님에게 그 전도사님의 스승이신 멘토이신 그 노 목사님, 연세가 지극히 드신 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너 좋은 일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 해라. 너의 열심으로, 너의 열정으로 너 좋아하는 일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해라. 예.
제가 이제 전에 이제 교회에서 섬길 때 방송실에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실 간사여서 그런 게 아니라 그때는 이제 방송실에 간사님 한 분 계셨었고 파트로 한 분이 계셨었고, 그러니까 주일에만 오시는 거예요. 그분은 주일에만 오시고 다른 모든 업무들, 주중에 있는 모든 방송실의 업무를 교육자들한테 맡기셨어요. 목사님들, 전도사님들한테. 그래가지고 이제 담임 목사님이 이제 딱 설교 강대상에 올라가실 때 그 말씀 주소가 적힌 종이를 딱 이렇게 주시, 주시고 올라가세요. 방송실에다가 메모지를 딱 주시고 하시면은 뭐 예레미야 뭐 십육 장 십 절 뭐 이렇게 주소만 적혀 있어요. 램 십육 십 뭐 이렇게 다 적혀 있고 하면은 그 말씀 이제 다 올라가시기 전에 뭐 십 분 전쯤에 이제 딱 주실 때가 새벽 기도 때 이제 주십니다. 매일 새벽 기도를 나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 기도만 나왔던 게 아니라 매일 새벽 기도 이제 방송실 지원을 하는 거예요. 하는데 하는데 이제 올라가시기 십 분 전에 <laughs> 딱 이제 말씀 주소를 딱 적힌 거 주시면 그걸 찾아가지고 이제 다 띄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걸 안 주셨는데도 띄워야 될 때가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잘 외우시는 성경 구절들 그런 것들을 이제 해가지고 못하면 이제 엄청 혼나죠. 이제 엄청 혼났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 때문에 제가 이제 주일에 이제 어, 주일에 이제 저희 초등부 예배가 지금 열한 시에 있지 않습니까? 뭐 이제 그때도 초등부 예배가 이제 열한 시에 있다. 제 부서 예배가 열한 시에 있다. 그러면은 아홉 시 예배는 아홉 시나 이제 일곱 시 예배는 방송 지원을 하고 부서에 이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강대상에서 설교를 하는 것보다 설교를 지원하는 게 훨씬 어려운 거 아시죠? 왜냐하면 이제 담임 목사님의 그 설교를 계속 듣고 있다가 듣고 있다가 그 설교할 때 나오는 그 성경 구절들을 찾아갖고 딱 뛰어, 뛰어야 되는 거예요. 딱 뛰어가지고. 근데 이제 주일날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어, 펑크를 몇 번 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다음에 성경 구절이 나와야 할 때 안 나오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구절뿐만이 아니라 예화, 예화에 필요한 사진들 이런 것들도 막 주일 아침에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부서 사역도 힘들 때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찾아서 다 띄워야 되잖아요. 예, 우리 전에 교회 담임 목사님은 이 영상을 보실 일이 없기 때문에 <laughs> 마음 편히, 예, 갖고 몇 번 펑크가 나가지고 목사님께서 진짜 화가 나셨죠. 설교하시다가 이제 방송실을 보면서 <laughs> 방송실 한번 외치시고 전체 금식. <laughs> 예, 하루 동안 저 때문에 교육자 전체가 금식한 적이 있어요. <laughs> 전체 금식. 제가 예, 다 이제 당회실로 모여가지고 엄청나게 혼난 다음에 <laughs> 저 때문에 이제 금식했던. 자, 이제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워낙 어 이제 순발력 있게 방송을 예배를 지원해 주는 것들을 원하셨고, 사실 이제 찬양 밴드에서도 찬양 밴드에서도 찬양 인도자 다음으로 중요한 게 사실은 엔지니어링, 음향을 조절하는 사람입니다. 입니다. 그리고 방송 지원이 정말 중요하죠. 코로나 때는 더 그랬죠, 사실은. 코로나 때는 더 그랬죠. 그래가지고 정말로 중요한 일이긴 한데 아무도 하기 싫은 일. <laughs> 예, 사실 이제 행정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방송도 잘해야 본전이거든요. 잘해야지 욕 안 먹는 거지. 조금만 실수하고 조금만 정신줄을 약간만 놓고 있다, 그게 티나면 이제 엄청나게 혼나는 거거든요. <laughs> 예. 정말로 중요한 일이고 정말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예배를 위해서 너무나도 중요한 일들이었지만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일. 예. 아, 어떤 교육자도 어떤 목사님도 어떤 전도사님도 <laughs> 가기 싫어하는 일. 예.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의 모습을 보고 주변의 모습을 보면서, 아, 참 내가 이제 또 교육자고 또 이제 전도사고 또 이제 목사로서 섬기고 하지만, 아, 참 부족하구나, 내가 부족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기도가 있었거든요. 매일매일. 주일날도 새벽 기도가 있었습니다. 아, 주일. 그러면 이제 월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펑크가 날 때가 있어요. 하기가 싫으니까 이제, 이제, 이제 몇 명 이제 못 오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다 이제 그걸 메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또 제 자신을 이제 회개하면서 최근에 또 깨달았던 것이, 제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정말 양보함 없이 날선 진리를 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깨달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은 어, 승관아 승관아, 정말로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진리를 그대로 전하는 것은 좋은 일이고, 그런데 성도님들이 그 말씀을 들으면서 얼마나 힘들어할지에 대해서는 생각, 정말로 성도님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들을 배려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실 때, 자, 정말로 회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어, 예, 눈물이 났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동기로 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제 얘기를 한 이유는 이제 우리 성도님들 차례입니다. <laughs> 예. 어느 권사님께서 새벽 기도에 한 번도 안 빠지셨어요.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계속 나가셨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다 아는 어떤 그 교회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그 목사님 이제는 은퇴하셨어요. 뭐 이제 유명한 목사님이셨고 또 우리나라 교계에서 크게 알려지셨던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이 설교 중에 직접 하셨던 이야기입니다. 본인 교회 권사님께서 삼십 년 동안 새벽 기도를 안 빠지신 거예요. 이십 년인가 삼십 년인가를 삼십 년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런데 어, 몸이 너무너무 아파갖고 그날은 새벽 기도를 도저히 갈 수 없겠답니다. 그래가지고 끙끙 앓면서 있는데 누가 깨우더래요. 자기를. 일어나 일어나 하면서 깨우더래요. 하고 와, 내가 새벽 기도에 열심히 나가니까 천사가 나를 깨우나 보다 하고 딱 보니까 웬 그 검은색 시커먼 귀신이 자기를 깨우더래요. 놀래가지고 딱 깬 다음에, 아니 귀신도 새벽 기도 가라고 깨우나? <laughs> 어이가 없잖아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하면서 어쨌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새벽 기도에 왔다라고 합니다. 새벽 기도에 와가지고 딱 기도를 하려고 딱 앉아서 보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걸 나에게 보여주셨을까 하면서 자기를 딱 돌아보는데, 자기가 새벽 기도하기 전에 교회에 앉아가지고 하는 맨 처음 일을 딱 깨달았는데, 누구누구 집사님 오늘은 왔나? 누구누구 장로님 오늘은 안 빠졌나? 어, 요새 어떤 권사님 힘들다는데 기도 제목 나누는데 새벽 기도는 안 하네 하면서 다른 성도님들을 정죄하고 있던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죄에 대해서는 싸워야 됩니다. 예, 제가 이렇게 민감할 수도 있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죄에 대해서 싸우기를 원하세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쉬운 성경은 이렇게 옮겨 적었는데요. 여러분은 죄에 맞서 싸우고 있지만 아직 죽을 정도까지는 싸워보지 않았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죄와 싸우는데 정말로 죽을 정도까지 싸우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저희가 이제 어떤 남자가 여자랑 데이트를 할 때 여자가 이제 저희가 이십 대, 삼십 대 때를 한번 회상을 해보면은, 예, <laughs> 우리 권사님들께서도 이십, 삼십 대 그 연애했을 때를 돌이켜 보시면, <laughs> 예, 그 데이트하는 그 대상이 막 몸에다가 막 집에서 입던 막, 예, 김치국물 묻은 옷 막 입고 오고 막, 예, 파자마 입고 오고 막 머리 막 안 감아가지고 떡져가지고 막 이러고 막 오면은 어, 자기가 날 정말로 사랑해가지고 이렇게 오는구나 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께서 저희를 정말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신부로서, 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흰옷 입은 거룩한 신부로서, 거룩한 성도로서 저희를 부르셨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피 흘리기까지 싸우기를 원하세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예, 남유다 왕국 그때 당시의 사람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예, 다른 신들도 섬겼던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까지도 선언하실 만큼 무서운 죄였더라면은 저희도, 우리 저와 성도님들도 죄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은 어, 또 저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강팍해 됨을 면하라. 예, 강팍해 됨을 면하라. 예, 현대인의 성경은 또 이렇게 옮겨 적었는데요. 여러분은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을 동안에 매일 서로 권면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으로 못된 고집을 부리지 않게 하십시오. 아멘.
예, 저희가 어, 죄의 유혹에 넘어가는 이유, 그리고 마귀가 저희를 속이는 방법 중에 가장 흔한 방법이, 야, 내일부터 안 하면 되지. 야, 내일부터 새벽기도 나가면 되지. 내일부터 어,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면 되지. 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너희들의 마음이 딱딱해지고 너희들이 죄의 고집으로 완악해지는 것을 예, 면하라, 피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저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외에 내가 하나님처럼 섬기는 것이 무엇인가? 예. 하나님도 섬긴다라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세요. 예. 목사에게도, 목사에게도 끊임없이 그 마음을 돌아보게 하시며 그 마음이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섬기도록 예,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절대 봐주지 않으세요. 봐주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날 동안에 죄의 유혹으로 저희들의 마음이 완악해지는 것을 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희 다 함께 예, 마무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저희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이 저질렀었던 그 죄악들의 실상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도 섬기는, 하나님과 다른 신들을 동시에 섬기는 그런 악한 행동에서 저희들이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살피사 저희들의 마음을 감찰하사 주님께서 원치 않는 것들이 어떠한 것인지 드러내고 회개하며 아버지 앞에 다시는 그 죄를 저지르지 않겠다라고 결단하는 놀라운 회개의 역사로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운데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직 오늘이라는 시간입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저희들은 오늘의 시간을 살 뿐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